하루를 여는기도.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. 토닥토닥 수고한다, 애쓴다. 내 삶을 가만히 안아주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. 아침이 시작되면 할 일도 많고 생각도 많아집니다. 오늘 하루도 살아내야 하는 삶이 짐처럼 다가올 때도 있습니다. 오늘은 하나님의 위로를 경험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. 잘하고 있다, 괜찮다, 잘 견디고 있다. 나를 위로하시는 하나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. 세상은 계속 숫자로 평가하려 합니다. 몇 시에 시작했는지, 몇 명이나 만났는지, 얼마나 성과를 냈는지, 점수는 몇 점인지. 숫자로 평가하려는 삶 속에서 한발 물러서서 가만히 하나님을 묵상합니다. 있는 그대로 나를 사랑하시는 하나님, 부족한 그 모습 그대로 구원해 주신 하나님. 오늘은 숫자로 내 삶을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그 모습 그대로 나 자신을 바라보게 하소서. 무엇을 더 성취하고 더 높이 올라가려 하기보다 지금 모습 그대로 토닥토닥 위로하며 하나님의 사랑이 마음속에 몽글몽글 피어나는 하루가 되게 하소서. 나를 있는 모습 그대로 사랑하시는 나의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